로서 좀 우리 형이 그 어떤 걸 좀 소개해드리고 싶냐면은 밥 잘 사주는 형.
아 진짜? 이거 얼마나 좋은데?
이게 사실 제일 좋은 거 아닌가.
당연하죠.
두 개 더. 오, 오픈. 오, triple.
야, triple이네? 나 one pair거든.
<laughs> 아, 누가 안 따라오는 사람이 없더라고. 약간 그래도 좀 천천히.
누구야? 응? 어때? 김선일? 응? 응? 이뻐. 선율이 이뻐. 응?
이거 네트 다음에 이거예요. 네트 다음 안 돼요?
넘어가면 안 되나? 넘어도 안 되고, 넘어도 안 되고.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말할게 또 지금 이 순간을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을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기다리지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의 바다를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나 빼는 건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야, 이거 야, 너네가 넣어봐. 아니 이게 너네가 먼저 넣어봐. 받는 게 안 되는 거지.
아니.
아니,
여기서
어려워 이거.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 다시 널 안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나 못해.
저것 좀 덜어서 구워. 상수야, 그거 뚜껑 있는데 뭘 그걸 덮어놓냐?
뚜껑 있어?
어?
그 뚜껑 여기 전자레인지 위에 있잖아.
SG 워너비다.
멀어. 나 먼저. 오.
뭔데?
쌈장, 쌈장.
야, 쌈장 그냥 갖고.
그러니까 알 수가 없지. 저 사람이 시간제로 땄는지 그냥 알 수가 없지. 근데
조금 안 넣네. 다 됐다면서.
짠.
아. 아니.
아니, 너무 감명 깊었어.
딱 그 한 단어밖에 안 돼.
오늘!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쁘고 많이 많이 사랑하자고요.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나 차 받은 게 2월 3일 날.
걸 100만만 더.
아, 근데 그 차선 보조가 운전하기 졸라 편해 진짜.
아, 요즘에는 뭐 옵션.
어, 지금 돌 하나 발견했으니까. 오.
근데 이거 편한데 언니?
아.
도망갔네. 오빠 우리 버리고 가면 어떡해?
속초 그 사이에 있는.
아, 나는 그 통일 전망대. 너도 강원도로 갔냐?
예. 22사단인가?
네, 저 22사단.
22사단? 22사단 의무대 많이 가.
네.
이 정도는 꺼줘야지 이렇게.
식당보다 나은데? 귀여워.
이거 사진 나와보는
이것도 진하다.
아, 사진 찍.
오빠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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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술이 없는데요?
아, 주세요. 아, 진짜.
진강이도 먹기 힘드네 진짜 한 번씩. 뭐요 내 소주 다 따르는 거요?
아니 술을 채워줘야 짠을 하지.
소주 섞어 오빠?
섞어진 거야, 섞어진 거.
섞어진 거.
아, 섞어.
짠.
그래도 달아?
네. 은선이 까꿍. 까꿍. 엄마 펴줄까? 줘봐. 진짜.
응, 응, 응. 선율이 까꿍. <laughs> 응, 응. 선율이 까꿍. 응, 까꿍, 까꿍. 괜찮아.
그림, 선생님 그림. 자, 그림.
태우라고, 태우라고. 이거 말고.
최고.
하나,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안 때려, 네 동생.
있는 일 그대로 얘기해준다라고 합니다만 전화는 와서 격려해줬는데 뭐 별거 아니다. 다른 후보들은.